자료돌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오늘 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조금은 미비해 보이는 거는 다 여러분들 시공을 해드릴 거니까요. 자, 그러면 내부를 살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 왼쪽이 거실 쪽 방향이 되겠고요. 오른쪽은 거실 쪽에서 본 주방 방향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천정도 이쁘고요. 자, 관심 있어 하시는 주방 쪽입니다. 이쁘죠? 현장에서 보시는 영상과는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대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오른쪽에서 본 왼쪽이 현관 쪽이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냉난방기가 달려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바깥쪽에서부터 다시 체크하겠습니다. 이쪽이 현관이 되겠고요. 이렇게 올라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외관은 빨간색 그리고 벽돌들로 되어 있고요. 이쪽 모양이 좀 독특하죠? 이렇게 포인트를 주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편, 네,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위에는 이쪽은 징크로 된 지붕으로 해 두셨고요. 뭐 외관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특별하면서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왼쪽도 보고 계시고요. 이쪽 데크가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자, 앞쪽으로 왔는데요. 이쪽으로 들어가는 쪽이 대문이 되겠고요. 이쪽은 지금 마무리가 될 겁니다. 현장에서 제가 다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마무리 해드릴 거고요. 이쪽은 잔디마당으로 식재해 드릴 거고, 이쪽은 포장 다 해드릴 겁니다. 대문도 자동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대문도 설치해 드릴 거고요. 펜스도 설치해 드릴 겁니다. 자, 뒤편에서 본 컷입니다. 앞쪽 전망 시원하게 이렇게 뚫려 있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상공에서 본 경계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거의 뭐 사각형에 가깝도록 되어 있고요. 빨간색 안쪽이 오늘 우리 매물이 경계입니다. 이쪽 방향은 서향이고요. 이쪽은 남향입니다. 햇살은 뭐 하루 종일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말씀드렸죠. 이쪽은 포장을 해드릴 거고, 이쪽은 잔디마당으로, 그리고 이쪽은 텃밭 공간으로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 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매물 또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요, 또 외관만 보셔도 아주 이뻐요. 그죠? 외관도 빨간색, 뭐 까만색 벽돌로 포인트를 탁 줘놨고요. 또 그리고 세라믹 사이딩으로 이렇게 기역자, 반대편 기역자인가요? 이렇게 격자 무늬로 해서 여러가지 독특함들을 많이 넣어놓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외관도 특별하지만 내부에서도 꼼꼼함들이 상당합니다. 잠시 후에 체크를 해드리고요. 자, 먼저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는 준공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하실 시점에는 준공이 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몇 가지 미비한 것들 체크를 해드릴 텐데, 여기 주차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포장을 해드릴 겁니다. 시멘트 포장을 쭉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자동 대문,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자동 대문 설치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가장자리 쪽으로 펜스, 아주 고급스러운 층구로 쫙 이렇게 펜스를 설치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잔디마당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예, 잔디마당 만들어 드릴 거고, 또 여기는 지금 여기 이제 계속 이제 건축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쪽이 이제 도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데요. 준공이 나면 이쪽은 정상적으로 다 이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위에다가 잔디마당 만들어 드릴 거고, 또 추가로 몇 가지 조경수들, 뭐 단풍나무나 이런 것들도 식재를 해 드릴 거고요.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다 치워 드릴 겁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자, 제가 서 있는 곳이 1단, 그리고 지금 돌들로 석축 쌓아 두신 곳 있죠? 주택 있는 곳은 2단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또 돼 있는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이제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데크처럼 나무 계단으로 쭉 되어 있고요. 자, 올라오면 앞쪽에 시원한 데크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앞쪽 전망도 탁 튀어 있습니다. 멀리까지 탁 튀어 있고요. 자, 이쪽 공간은 원래는 여기다가 뭐 정자 같은 경우 하나 만드셔도 될 것 같고요. 요즘은 이케아 가 보시면 이동식 쉼터라고 해서 정자처럼 돼 있는 게 있어요. 고정하실 수 있는 밑에 피스 박으실 수 있도록 그런 것도 다 볼트 다 나오는데, 그거 설치하시면 우리 집 지금 외관을 한번 보시죠. 외관과 잘 어울리겠죠? 그렇게 해놓고 정자처럼 사용하시면 시원한 또 여름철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왼쪽으로 좀, 오른쪽으로 좀 돌아가 볼게요. 자, 외관을 보시면 여기 좀 독특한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집에 대한 감각이 얼마나 있으신지. 여기 쭉 해서 지금 외관은 빨간색 벽돌, 뭐 벽돌로 되어 있죠. 쭉 한번 올라가 볼까요? 위로? 자, 올라가면 외등이 있고요. 그 위에 이렇게 보시면 저기 지금 톡 튀어나온 벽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저 벽돌들을 또 시공을 하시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포인트를 또 줘 두셨더군요. 예. <laughs> 감각이 있으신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가봅니다. 자, 옆으로 가볼게요. 자, 이쪽은 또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담장 다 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쪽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옆쪽으로 해서 도로를 연결을 해서 뒤편에도 건축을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집이 하나 더 들어선다. 우리 뒤편이니까 크게 걱정하지 말자고요. 그리고 이쪽에 조금 더 높여 가지고요. 뒷집과는 또 조금 더 튼튼하게 시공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뒤편 공간도 여유가 있죠. 여기도 나중에 수납 공간, 창고나 이런 것들로도 한번 고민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런 콘센트 함도 외관 바깥쪽에다가 시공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이쪽이 주방 쪽에서 나오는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실외기 있습니다. 안쪽에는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리 오늘 매물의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 난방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보일러실인데요. 자, 볼까요? 보일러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자, 왼쪽부터 오른쪽, 그죠? 자, 여기는 진짜 제대로 수납 공간으로 만드시면 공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선반 같은 경우 설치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 또 가볼게요.
뒤편 공간이 충분히 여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수 후에 잘 활용을 해 보시고요. 자, 이쪽으로 옵니다. 자, 옆집과의 경계는 이쪽이 되겠는데요. 여기다가도 펜스를 시공을 해 드릴 겁니다. 펜스 시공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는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리고요, 여기가 이제 데크 공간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이쪽 공간이 굉장히 넓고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한번 보실까요? 자, 위에도 공간이 지금 뚫려 있는데요. 이쪽도 좀 막아 가지고요. 나중에 그죠? 살짝 이쪽 공간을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비가림막 딱 설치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 그렇게 되면 이쪽에서 바로 방 쪽에서 이쪽으로 나오실 수 있도록, 데크 쪽으로 바로 나오실 수 있도록 연결이 되는 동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세라믹 siding 시공되어 있고요. 아, 여기 지금 수도가 나와 있는데요. 수도는 우리 매물 광역 상수도 이용을 합니다. 이 데크 공간이 운동장 같네요. <laughs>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일단 보시면 이 모양이 굉장히 설계를 독특하게 해 놓으셨어요. 외형을. 그죠? 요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매물을 조금 더 빛나게 해주는 게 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데크 쪽 보고 계시고, 자, 앞쪽 전망 한 번 더 보시고요. 됐습니까? <laughs> 자, 그러면 이 정도 보셨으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지금부터는 이쁜 실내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기대하시고요. 먼저 현관 들어가는 쪽에는 포치처럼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눈비 들이치지 않도록 현관을 만들어 주셨고요. 또 시스템 현관 도어도 튼튼한 고가의 제품으로 마무리해 두셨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도 전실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죠? 왼쪽에 신발장 넉넉하고요. 자, 밑에 바닥 오른쪽 전체 타일이고요. 위에 꼭대기에는 천장은 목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 들어갈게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중문을 막고 있고요. 또 바로 앞에 헤링본 스타일로 마무리해 두셨네요. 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이제 그 신경을 많이 써 두셨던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냥 그 위치 좀 짚어드리기 전에 요거 하나만 보죠. 자, 보실까요? 자, 요거 보세요, 여러분. 네. 잘라가지고 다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예.
<laughs> 자, 보겠습니다. 그 다음 왼쪽으로 갈게요. 위치부터 짚어드리겠습니다. 왼쪽으로 가시면 저기 안쪽이 안방입니다. 안방이에요. 안방이 있고, 그 다음 안쪽에 이제 욕실도 있고요. 그 다음 주방과 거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바로 요 뒤편에 있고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는 방이 2개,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드리면 우리 매물은 오늘 1층인데요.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렇게 있고요. 방은 총 3개, 욕실 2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방 셋, 욕실 2개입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 거실 쪽인데요. 한 바퀴 쭉 돌아볼까요? 꽤 넓습니다. 그죠? 주방과 거실이 일자형이라서 맞환기는 당연히 창문 조금만 열어두시면 시원시원하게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몰딩이 포인트가 갈색으로 되어 있군요. 문틀도 그러고요. 자, 이런 것들도 좀 특징을 좀 봐주시고요. 자, 거실 쪽으로 갑니다. 거실 쪽에서 위치, 요거 한번 특징들 좀 짚어보도록 할게요. 위에, 일단 천정을 볼까요? 자, 천정 보시죠. 지금 몇 단이죠? 4단인가요? 3단인가요? 예, 이렇게 단을 두어서 천정을 만들어 두셨는데, 자, 이런 것들 다 비용입니다. 이런 비용인데, 이렇게 하시는 게 사실은 뭐 힘든 작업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해두면 또 이쁜데, 그죠? 예, 좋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등이 있고요. 그리고 매립등, 그리고 또 간접 조명까지 화려합니다. 등이 몇 가지를 좀 섞어 놨습니다. 그 다음 약간 경사지게 지붕 모양을 보셨습니다만 뒤쪽으로 약간 기울어지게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렇게 돼 있고요. 여기 지금 천장 쪽은 이렇습니다. 거실 천장. 그런데 주방 쪽 천장은 평평하게 돼 있어요. 예, 평지붕으로 돼 있습니다. 평천장으로. 자, 그리고 이 벽지는요, 다 실크 벽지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밝은 톤에. 그리고 창호는요, LG 하우시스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요. 두 겹으로 된 이중창. 그리고 햇살 아주 잘 들어오고요. 밑에 바닥은 고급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좌측, 우측 해서 여러 가지 다 이쪽 저쪽으로 다 TV 설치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하나는요, 지금 왜 이렇게 해 놓으셨냐면 CCTV 배관들을 다 미리 빼놓은 겁니다. 여기다가 모니터 설치하실 수 있도록 해놨어요. 자, 이런 것도 미리 계산을 다 해두신 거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주방 쪽으로 오면 위에 설명드리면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보통 이제 컨트롤을 하는데요. 여기는 또 이렇게 벽체에다가 리모컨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것도 이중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거죠. 여기 간단하게 리모컨 혹시 못 찾으면 여기로, 그죠? <laughs> 그렇게 하실 수 있고요. 나중에 여기서 자동 대문 달아드리면 자동 대문도 여기서 컨트롤 해서 문 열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시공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주방 쪽 바로 위에 보면 여기 환풍기가 별도로 하나 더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주방 쪽에는 후드가 있습니다만 이거는 음식 냄새를 이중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요거 센스 있게 달아두셨어요. 자, 이런 것들도 참 괜찮습니다. 자, 주방 쪽을 볼까요? 굉장히 밝은 화이트 톤으로 해서 디귿자 형태로 동선을 잘 만들어 두셨습니다. 괜찮네요. 자, 오른쪽에는 냉장고 자리, 그 다음 후드가 있는 인덕션 취사, 그리고 개수대, 그리고 디귿자 형태의 동선, 아래쪽에 수납 공간들 많이 만들어 두셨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요즘 이런 것들 많이 이제 충전하시고 무선 충전도 하고 뭐 이렇게 USB 단자도 있고 이런 것들을 지금 두 개를 이쪽에다가 빼놓으셨더라고요. 자, 요즘 이런 것도 참 잘 해두고들 있습니다. 이 주택에도 이런 것들 시공이 돼 있는 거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하셨을 거고요. 타일도 지금 여기 상판에 맞게끔 컬러를 비슷하게 맞춰 두셨습니다. 환기는 그냥 끝내줄 것 같아요. 아, 등이 이쁘네요. 지금 아마 이거를 식탁 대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걸로 보이네요. 안쪽에 홈이 들어가 있으니까 의자도 놓으실 수 있겠고요. 자, 여기도 그죠? 의자 놓고 바로 하실 수 있도록 안쪽으로 홈을 파놨습니다. 식탁으로 같이 사용하셔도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위에 천장은 우물형 천정으로 여기는 해두셨고 가장자리 무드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몰딩이 이제 마이너스 몰딩에서 안쪽으로 또 뒤쪽으로 홈이 파지도록 해놨고요. 이런 몰딩들도 사실 이렇게 하시기가 또 이것도 귀찮죠. <laughs> 벽지도 다 잘라내야 되고. 네. 자, 이쪽이 다용도실입니다. 자, 보면 이런 아주 이쁜 또 도어를 해놨고요. 자, 여기는 높이가 거의 이쪽 주방 거실 쪽과 높이가 거의 똑같습니다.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놨고요. 뭐 세탁기만 있으면 배관만 물 빠져나가면 금방 여긴 또 사용하실 수 있는데 여긴 난방은 안 들어옵니다. 난방은 안 들어오고 그냥 이렇게 건식으로 사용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조 주방 역할을 할 수 있도록 LPG 가스레인지 사용을 합니다.
자, 이쪽도 문 틀이나 이런 거 한번 보시고요. 자, 이쪽을 열면 뒤편으로 나가게 되죠. 예, 뒤편 공간 잘 한번 활용하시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편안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방안들 고민해 보시고요. 자, 이쪽에 왔는데요. 자, 그러면 이쪽에 방부터는 잠시 후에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문도 그러고요. 그죠? 문도 그러고 이런 손잡이도 거의 색깔을 맞춰 놨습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여러분. 자, 안방 공간 보고 계신데요. 한 바퀴 쭉 돌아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TV가 들어가는 곳인데 여기도 목재를 사용을 해놨습니다. 현관 들어오는 쪽에 헤링본 스타일로 되어 있던 그 자재와 동일한 자재인데 이렇게 또 편안한 느낌으로 해 두셨고요. 자, 위에는 시스템 냉난방기 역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이 또 여긴 또 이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 창 여시면 바로 밖으로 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위에다가 비가림막 정도만 설치가 된다 그러면 바로 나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괜찮죠. 예, 그리고 이런 등도 <laughs> 좋네요. 자, 그 다음 여기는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시스템 행거 설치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쪽에 여기 등이 있는데요. 자, 이것도 공주등입니다. 공주. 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 <laughs> 이렇게 요즘 최신 트렌드를 많이 반영을 해놨습니다. 지금 계속 보니까요, 이 문짝이 너무 이쁘네요. 고급스럽고. 자, 그리고 이쪽이 안방 욕실인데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다 난방은 들어옵니다. 예, 깔끔합니다. 자, 다음 또 나가볼게요. 여기도 컨트롤러 있네요. 예, 냉난방기 컨트롤러. 자, 쭉 가볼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방이 두 개가 있죠. 방이 좌우측에. 왼쪽 방부터 좀 보죠. 자, 방들 사이즈가 적진 않습니다. 네. 혹시 이쪽에 벽걸이 에어컨 넣을지 모르니까 역시 위쪽에도 콘센트 달아두셨고요.
공간 충분해 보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맞은편에 이 방이 확실히 확실히 크네요. 방금 보셨던 방보다. 일단 뭐 층고 높이나 이런 것들은 안정적입니다. 아파트 정도의 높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햇살 여기까지 안쪽까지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욕실을 한번 볼까요? 자, 욕실입니다. 여기는 약간 밝은 톤이군요. 그죠? 욕실이. 안방 욕실은 약간 그 검은색 계열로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좀 더 밝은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 난방은 들어옵니다. 공동 욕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왼쪽에서 마무리를 좀 해드릴까요? 네, 이쪽에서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어느 쪽에서 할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쪽으로. <laughs> 이쪽에서 할까요? 네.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충청남도 서산입니다. 서산. 전원주택들이 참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서울 수도권에서도 금방 내려오실 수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지로도 각광을 받고 있는 곳 중에 한 곳이기도 하고요. 일단 교통망도 좋고요. 또 시내 생활권 이런 것들도 잘 갖춰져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보셨습니다만 각종 그 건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그 노하우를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보니까 위에도 보시면 이런 추가로 환기될 수 있도록 이런 것들도 배려를 해 놓으셨고요. 특히 이제 주방을 많이 이용을 하시는 뭐 주부분들 뿐만 아니라 주방을 많이 사용하시는 남성분들이나 주부분들을 위해서 이런 센서가 참 대단하세요. 네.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려해 보실 때 참고하실 만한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창호도 좋고요. 네. 그리고 설계나 이런 것도 좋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아주 시원한 일자 형상대로 되어 있는 거, 이것도 좋고요. 전망도 좋고 장점이 많습니다. 충분히 검토하시고요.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십시오. 전원주택, 펜션, 카페, 그리고 바닷가, 강변, 계곡 주변의 절경지, 토지 등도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이쁘게 촬영해서 또 좋은 분들 만나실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